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빅혼입니다. 누구신죠?
반갑습니다.
아, 예.
<laughs> 반갑습니다.
예.
네.
저희 현 PD라고 지금 렙타일 페어의 많은 부분들을 담당하고 있는.
그렇게 됐습니다.
네.
네.
오늘은 어떤 걸로 영상을 찍게 됐습니까?
오늘은 카멜레온들이 좀 들어왔습니다.
카멜레온.
카멜레온이랑 day gecko가 좀 들어왔는데, 머리가 너무 산발이네.
아, day gecko는 안 들어왔습니다.
안 들어오셨나요?
네.
예, 또 멋대로 안 들어왔군요.
네.
네.
아니, 놓치셨다 그래서 이따 갖다 주신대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지금 요번에 들어온 거는 잭슨 카멜레온이랑 잭슨 카멜레온 두 종류랑 veiled 하나 들어왔습니다.
네. 네. 한번 쳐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녀석들이 있는지. 오! JIF 적재용 케이지에 담겨왔군요.
예, veiled입니다.
아, 귀여워.
정말 작은 사이즈네요. 아이고, 사람 손도 무리 없이 타고.
너무 예쁘다. 예. 베이비를 지나 이제 아성체에 접어든 친구들이네요.
그렇죠.
자, 베일드 카멜레온. 오, 여긴 좀 큰 애도 있다.
네.
여러분들 여기 베일드를 보면 참 그 머리통에 돛이 아주 귀엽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보면 이 친구는 벌써 돛이 좀 많이 올라온, 예, 그 veiled의 그 veiled가 성체가 되면 저게 아주 상당히 거대해집니다.
발현이 됐죠.
자, 다음 친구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제 뚜껑을 제가 닫겠습니다.
다음은 잭슨입니다.
오! 오!
얘는 빅 잭슨으로 보이네요.
트리케라톱스. 네, 이 정도 사이즈면 기본적으로 빅 잭슨이죠. 여러분들이 그 잭슨 카멜레온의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이제 아종간으로 구분이 되고 있고, 여기에 이제 바가 하나 길게 들어가 있으면 레인보우, 요렇게 없는 애들은 빅 잭슨.
빅 잭슨.
없는 애들이 사이즈가 훨씬 크거든요. 거의 성인 남성 손바닥 정도 사이즈라 이 친구들을 크니까 빅 잭슨이라고 부릅니다. 뿔도 되게 좋네. 셋 다.
되게 이상하게 나는 거 많은데 되게 제대로네요.
그러니까요. 꺾이거나 어렸을 때 부러지거나 그런 거 없이 쭉 자라난 형태인 것 같아요. 다음 친구 또 보겠습니다.
네. 친구야, 넌 너도 잠깐
이제 빅잭슨을 보여드렸으니까 레인보우를 한번 봐볼게요. 요게 딱 레인보우네, 누가 봐도.
네, 딱
네, 옆구리를 보시면 이렇게 바가 들어가 있죠. 사이즈도 레인보우 치고는 상당히 좋네요. 레인보우들이 좀 많이 작은 편인데 아까 빅잭슨에 비해서 이 체고도 좀 낮고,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바도 들어가 있고, 얘도 뿔이 이쁘다.
색상이 보면은 여기 머리통에는 하늘 색깔, 여기 등 쪽에는 초록색, 꼬리는 노란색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색상이 좀 더 다이나믹하게 여러 가지 컬러로 되어 있네요. 이 친구들 저희가 예쁘게 들어왔으니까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매장의 한 켠으로 이렇게 카멜레온을 보실 수 있도록 쭉 정리를 해놨거든요. 자, 여기 보면 지금 빅잭슨 한 마리를 넣어라 이렇게 돼 있고, 빅잭슨 한 마리를 넣어라, 이렇게 표기를 해놨네요.
넣어라. 넣어라. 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매달리기 좋은 여러 형태의 구조물들이 들어있고요. 예, 분양 갈 때는 아무래도 좀 더 큰 사육장을 추천을 드리는데 저희는 축양하는 시간 동안에는 이렇게 303045에 한 마리씩 넣어놓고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는 큰데? 얘는 454560 가야겠는데?
네.
거의 팬서만 하네?
그래도 볼만하네요. 뿔이 제대로라서.
네, 일단은 여기다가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자리 옮겨야 된다고 써있네. 자, 레인보우도 들여 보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집어넣고 있습니다. 카멜레온들이 좀 많이 있는데 저희 매장에 주로 이제 팬서 카멜레온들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 레인보우 잭슨, 빅 잭슨, 그리고 베일드 카멜레온까지 총 3종류가 입하됐습니다. 베일드 카멜레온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오, 상당히 큰 사육장에 다이나믹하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네요. 여기 뭐가 들어있나요?
여기에는 애들 피딩하라고 넣은 것 같습니다.
아, 피딩을 하기 위한 장치가 있고,
그리고 뭐 라인 이렇게 돼 있고, 식물도 넣어주면 좋으니까 식물 넣어줬고 잘 꾸며진 것 같습니다.
네, 합사를 시키기 위한 장이네요. 정말 다양하게 애들이 매달리고 놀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네요.
네.
90, 45, 높이는 60짜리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을 하고 아이들이 뛰노는 모습도 살펴볼게요.
가자.
첫 번째 친구가 가고 있습니다. 이거 손으로 이렇게 잡는 게 이렇게 슉 이렇게 잡는 게 너무 귀여워요. 네, 옆으로 건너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다음 친구도 갑니다. 또 2호기 출동. 한 통에 5마리씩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5마리가 오늘
줄지어서.
들어가게 되겠네요. 처음 들어가는 곳이 좀 어리둥절한지 눈가를 막 왔다리 갔다리 골리고 있어요 지금. 저 친구는 탈피하다가 왔나봐요. 머리에 탈피 껍질이 아직 많이 붙어있네요. 자, 일단 5마리 들어갔고요. 이 장에 10마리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10마리 예쁜 아이들 데려가실 수 있도록 빨리 달려오셔서 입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준비해 놓은 스크린 케이지 중고 사육장이 많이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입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입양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거지 그냥 오신 분에게 드리는 건 아닙니다.